네, 안녕하세요. 대화가정교회 김진형.
조혜린입니다. 10대 시절 일남 3녀 중 둘째로 태어나 예민한 감수성을 지녔던 저는 피해의식 속에서 힘들어하며 엄마에게 사랑받고 싶은 어린아이였습니다. 엄마는 제가 원하는 만큼 사랑해주지 않으셨고 마음속 깊은 곳에 엄마에 대한 미움과 상처가 응어리져서 성인이 된 이후에도 저는 많이 힘들었습니다. 엄마에게 관심받고 싶어서 공부도 하지 않고 엄마에게 반항하고 말다툼만 하던 10대 시절, 하나님께서는 남들과 조금 다르게 저의 삶을 이끌어 가셨습니다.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 고등학교 진학을 포기하고 많은 실망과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방황하고 있던 청소년기 시절, 우연히 친구를 따라간 교회에서 처음으로 예수님이란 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듣게 된 예수님이란 분은 제 머리카락이 몇 개인지 알고 계실 만큼 제게 관심이 많으시고 제가 태어나기도 전부터 저를 알고 계시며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당연히 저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를 낳아주신 엄마도 사랑해주지 않는 저를 어떻게 내가 잘 모르는 예수님이란 분이 나를 그렇게 사랑할 수 있느냐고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지만 나를 애비하시고 아주 많이 사랑하고 계신다는 그 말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저를 사랑하신 예수님은 어쩌면 무의미하게 보냈을지도 모르는 저의 10대 후반에 음악이라는 꿈을 심어주셨고 교회에서 찬양팀을 활발하게 참여하게 하심으로 교회 안에서 저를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 당시 어렸던 저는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지는 못하였지만 예수님에 대한 이미지는 아주, 아주 좋았습니다.
예, 저는 일남 이녀의 둘째 아들로 둘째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장남이셨고 저는 외아들이었기 때문에 아내와 다르게 집안에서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자랐습니다. 제 기억이 있는 순간부터 교회 다니기 시작했고 각종 성경 암송대회 및 퀴즈대회 입상 및 각종 교회 입력원을 지내는 등 교회 오빠로 성장하였습니다.
24살, 지금의 남편인 남자친구를 만나게 되면서 저의 못난 마음과 낮은 자존감과 감정 기복이 심하였던 저를 있는 그대로 품어주고 사랑해주는 남자친구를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게 되었고 천천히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26살, 처음으로 나들목교회에 출석하게 되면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유형석 목사님과 이진아 목사님을 통해 가정교회라는 공동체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가정교회를 통해서 학력, 환경, 성격, 금전적인 것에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모두 평등하며 하나님께서 모두 다 공평하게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저의 좋지 않은 가정환경 때문에 좋은 가정환경을 갖고 태어난 가정교회 식구들이 너무나도 부러웠고 저와 비교하면서 많이 힘들었습니다. 이진아 목사님과 풍산기를 함께하면서 진아 목사님께서 저의 삐뚤어진 관점과 엄마에 대한 미움 등에서 자유하게 해주시려고 정말 많이 기도해 주시고 도와주셔서 조금씩 조금씩 저의 세상을 보는 관점이 변하기 시작하였고 지금은 아주 많이 편안해졌습니다.
저는 20대에 대학을 진학해서 누나의 권유로 IVF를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하고 사람에게 관심과 사랑을 받으려고 노력하던 저를 발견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여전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런 20대의 끝쯤 그녀를 만났습니다. 그때는 저는 완전한 교회 오빠의 모습이었습니다. 새신자와 같은 혜린이와 교제를 시작하면서 1대1 성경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저와의 지루한 성경 공부를 참고 잘 견뎌준 혜린이에게 감사의 말을 전합니다. 그리고 나들목으로 여자친구를 먼저 보내고 결혼과 동시에 나들목에서 교회 공동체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특별한 사람들과의 특별한 만남들은 하나님의 축복이었습니다.
어느덧 30대가 된 지금 가정교회에서 결혼, 두 번의 출산, 육아를 함께하면서 가랑비에 옷 젖듯 공동체가 점점 저의 삶의 일부분이 되어져 가고 친한 친구보다 가정교회 식구들을 더 자주 만나면서 삶을 나누고 큐티를 나누고 또 함께 울고 웃으면서 예배하면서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이 되는 사람으로 조금씩 성숙해져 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더 이상 엄마의 사랑을 갈구하는 어린아이가 아닙니다. 두 아이를 키우는 엄마가 되었고 영적으로도 어린아이를 지나 성인으로 성숙되어 가고 있음을 느낍니다. 저의 소망은 일산에서 건강한 공동체에 속하며 그들과 함께 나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언젠가는 목자도 되고 풍산기도 이끄면서 주님과 형석 진아 목사님께 받았던 사랑을 세상으로 흘러보내는 통로가 되고 싶습니다.
혜린이보다 조금 더 30대를 먼저 맞은 저의 삶은 가정교회를 빼놓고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같이 나들목 일산교회를 꿈꾸고 지금은 직장과 여러 가지 걸림돌을 우리 부부가 지혜롭게 이겨낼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내와 두 아들과 함께 건강한 공동체에서 아이들을 양육하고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사람들로 키워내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